뭐 앵콜 이런 거 필요 없고요. 어, 네네네, 좋습니다. 일단 켜져 있습니다. 잠깐만 켜드릴게요. 자, 어, 곡에 대해서 잠깐 우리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셋, 셋째 딸이 자꾸 배가 아프다고 해가지고
아, 셋째 딸이 배가 아프다고 해서.
예, 만든 노래입니다.
아, <laughs> 아, 영감을 그런 데서 받으셔가지고 좋습니다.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목은 <laughs> 배 아프면 똥 싸세요. T코드. 배 아프면 똥 싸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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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, 똥, 똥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선생님, 잠깐만요. 자, 제 선생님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? 앵콜 없나? 앵콜, 앵! 자, 우리 선생님은 어, 어떤 곡이 나오든 그 음악에 몸을 맡기실 것 같아요. 우리 선생님의 댄스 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아무거나 틀어주시면 됩니다. 아, 톱이라!
와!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완전. 뭐야?
왜 끝났어? 왜 끝났어? 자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, 우리 선생님. 왜?